안녕하세요. 오늘은 무궁화를 만들어 볼게요. 무궁화는 한 송이 키트도 있고 꽃다발 키트도 있어요. 무궁화 한 송이 먼저 만들어 볼게요. 모루철사의 길이는 30cm인데요. 연분홍 모루철사 7개를 3등분 해줄게요. 10cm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무궁화 꽃잎은 5개이고 꽃잎 1개에 기본 모루철사 1개, 3등분한 모루철사 4개가 들어가요. 기본 모루철사 가운데 지점에 3등분 모루철사 4개를 한 바퀴씩 돌려 고정을 해주세요. 양쪽에 있는 모루철사를 밑으로 내려서 합쳐줄 거예요. 꽃잎의 세로 길이가 3cm가 되도록 모루철사를 돌려서 고정을 해주세요. 꽃잎은 안쪽을 오목하게 둥글게 만져주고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주세요. 끝은 90도로 꺾어줍니다. 꽃잎 5개 모두 똑같이 반복해줄게요. 이번에는 무궁화 잎을 만들어줄 거예요. 녹색 모루철사를 10cm 지점에서 접어주세요. 끝부분은 꼬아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두 줄로 겹쳐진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거기서 또 반은 올려서 위로 접어주세요. 올려서 위로 접어준 곳에 뒤쪽 부분을 눌러서 둥글게 말아줄게요. 이제 겹쳐진 부분을 양쪽으로 펼쳐주시고 위로 잡아당겨서 나뭇잎의 모양을 잡아주세요. 밑에 있는 철사를 위로 올려 접어서 맨 위 꼭지점에서 한 바퀴 돌려 고정을 해줄게요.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끝은 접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제 모루철사를 반복적으로 돌돌 감아서 잎을 만들어줄 거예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서 번호를 지정해봤어요. 모루철사 끝을 구부려서 가운데 위쪽에 걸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걸로 잎을 전체적으로 감싸줄 거예요. 1번으로 돌려서 다시 3번으로 돌아오시고 그 다음에 2번 공간으로 철사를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4번에서 다시 2번으로 돌아와 주세요.
그 다음에 3번으로 철사를 빼줍니다. 이거를 계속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 1번, 3번, 2번, 4번, 2번, 3번 이렇게 다시 1번부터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철사가 짧으면 연장을 해줄 거예요. 끝을 구부려서 연장을 해주시고 다시 반복 작업을 해주세요. 두 번 정도 연장을 하면 딱 맞습니다. 마지막에 잎 밑쪽 모양을 만져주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루철사로 잎 줄기 부분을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잎 줄기가 짧으면 나중에 꽃대랑 합쳐서 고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남은 철사를 접어서 꼬아서 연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무궁화 잎 완성이에요. 이제 노란 모루철사로 수술을 만들어줄 거예요. 철사에 노란 모루철사를 칭칭 감아줍니다. 철사에서 쏙 빼주고 반으로 잘라줍니다. 반으로 자른 철사를 쭉 잡아당겨서 살짝 늘려줄게요. 철사를 두 손가락으로 쭉 잡고 잡아당기면 끝부분이 둥글게 말려요. 철사 끝부분에 감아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꽃잎을 붙여줄 거예요. 꽃잎 밑부분에 글루건을 싸주고 꽃잎을 붙여줍니다. 하나 더 붙여주세요. 이번엔 아까 만들어놨던 수술을 가운데에 붙여주시고 나머지 꽃잎도 두 개 붙여줄게요. 녹색 모루철사를 엄지와 검지로 쭉 잡아당겨주고 꽃 밑부분을 둘둘 말아줄게요. 다시 철사 하나를 꺼내서 돌돌 말아주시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세요. 철사의 3분의 1 지점에서 꽃잎이 앞에서 보이도록 90도로 꺾어주세요. 아까 만들어놨던 잎을 고정해줄 거예요. 녹색 모루철사를 돌돌 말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이 어렵다면 글루건으로 부착을 해준 다음에 철사를 돌돌 말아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철사 끝까지 모루철사를 돌돌 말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무궁화 완성이에요. 공예용 팔레트나 안 쓰는 섀도우 같은 걸 이용해서 꽃잎 안쪽을 붉게 칠해주면 더 예쁜 무궁화가 된답니다. 한 송이 DIY 키트를 구매하셨다면 포장지에 쏙 넣어주고 리본을 묶어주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무궁화 한 송이 완성이에요.
꽃다발 DIY 키트로 구매를 하셨다면 무궁화를 반복해서 3송이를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유칼립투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녹색 철사 8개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15cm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반으로 자른 철사를 돌돌 말아서 끝부분을 철사 사이에 넣어서 앞으로 빼고 꺾어줍니다. 무궁화와 잘 어울리도록 끝부분을 뾰족하게 눌러주시면 잎 한 개가 완성되었어요. 반복해서 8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철사 끝에 글루건을 이용해서 잎 한 개를 붙여주세요. 나머지 잎들은 모루철사를 이용해서 고정해 줄 건데 어렵다면 글루건으로 먼저 부착을 하고 나서 모루철사를 감아주셔도 됩니다. 잎과 잎 사이가 너무 붙어있지 않게 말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반복해서 8개의 잎을 모두 부착을 해주시고 꽃대 철사의 끝까지 모루철사를 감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유칼립투스 한 개가 완성이에요. 한 개 더 반복을 해서 만들어주세요. 무궁화 3개, 유칼립투스 2개 이렇게 하면 무궁화 꽃다발 구성이 완성입니다. 이제 꽃다발 포장지에 쏙 넣어주시고 동봉된 리본으로 모양을 잡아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무궁화 꽃다발 완성입니다.